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은요, 덴드로비움 빅토리아 레지네입니다. 원종 난초고 보라색 정말 예쁘죠. 우와, 이게 좋은 점이 보통 덴드로비움들이 봄에 꽃이 많이 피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은요, 이렇게 겨울철에 꽃이 와요. 가을, 겨울. 그리고 줄기가 보라 색깔인데 보시면 이렇게 용이 꿈틀 하는 듯한 느낌이라서 정말 매력적인 덴드로비움이랍니다. 분망에서 키우고 있는데 이렇게 잘 자라요. 아, 멋지다. <laughs> 네, 오늘은요, 아, 온실 한번 쓱 둘러보면서 초겨울, 어, 밖에는 지금, 음, 엄청 춥죠? 초겨울인데, 어, 온실은 어떤지 여러분들과 수다를 한번 떨어보려고 합니다. 아, 꽃핀 것들 한번 볼까요? 야, 호접란. 호접란이 여러분들, 어, 고온종으로 알고 있잖아요. 뭐 고온종 맞아요. 그런데 식물도 적응하기 나름이에요. 우리 온실이 칠, 팔 도 정도로 제가 설정해 놓거든요. 어, 야간에 칠, 팔 도 정도 설정을 해놨는데 그렇게 해도 이렇게 잘 버티고 꽃도 잘 오고 한답니다. 이유는요, 낮에 온도가 제법 올라가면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네, 지금 보시면 호접란들, 원종 호접란들 이렇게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게 너무 좋아요. 예쁘죠? 아, 그리고 왈케리아나의 시즌이라서 이제 왈케리아나들도 이제, 이제 순서대로 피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밑에 허연 거 뭐냐? <laughs> 이거 비닐인데요. 제가 실력이 좀 없어가지고 이거 한번 보세요. <laughs> 이거를 탁 내리면 온실 안에 이렇게 미니 온실이 또 완성돼요. 이렇게 탁, 탁. <laughs> 아침에 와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건 뭐 하려고 하냐 하면은 여기에다가 어, 안스리움 한번 키워보려고요. <laughs> 요 안에다가 이렇게 완전 밀봉됐죠. 저기 저기 키우면 잘 자랄 것 같아요, 여러분. 네, 안스리움 한번 보면 짜잔, 이게 저의 안스리움들입니다. 뭐 많지는 않은데 대부분 국민들이에요. <laughs> 국민아서 아이고 칼이 사과 깎아 먹고 과일 깎아 먹는다고 치우고, 어, 어저께요, 저기 식물 마켓이 있었었어요, 대구에. 저 대구 사는데 어, 알식 마켓이라고 열려가지고 다녀왔습니다. 벌써 난초 말고 관엽들도 많이 생겼네요.
아, 저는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거 잘 안 해요. 이게 동영상 같은 거 보면서 사진 같은 거 보면서 와 예쁘다 싶은 식물들이 있어도 인터넷에서 어디 뭐 뜨잖아요. 그럼 잘 안 사요. 꼭 어디 갔다가 놀러 갈 겸 해서 둘러보고 그리고 식물들을 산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그렇게 해서 실제로 꽃 딱 보게 되면 느낌이 오는 녀석들도 있고, 그리고 어? 정말 사진으로 예뻤었는데 실물 보니까 별로다 싶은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가능하면, 음, 실제로 보고 산답니다. 요게 제가 처음, 어, 드렸던 저의 네, 안스리움인데 매그니피컴, 아니다, 아니다. 이게 클라리네비움. 어, <laughs> 클라리네비움이라 뭐 매그니피컴인가? 뭔가 또 뭐 하이브리드라는데 여름 동안에 미친듯이 자라가지고 와 벌써 이렇게 대주가 되었습니다. 멋져요. 꽃 한번 보려나? 요거 키워보니까 진짜 잘 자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뒤로 안스리움들을 한두 개씩 샀어요. 그 다음이 요게 매그니피컴. 근데 하도 뭐 요즘에 하이브리드들이 많아가지고 하이브리드인지 뭐 원종인지 뭐, 뭐. 아, 신엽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보세요, 신엽. 요럴 때 진짜 예쁘죠? 세상의 모든 아기들과 그리고 새로운 싹들은 예쁜 것 같아요. 야, 신엽 여기도 나옵니다. <laughs> 요거는 포게티라고 하는데, 예, 기가 없어요. 그것도 만원짜리 딱 쪼매난 거 한 개 사왔는데 포게티도 신엽이 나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안스리움들이, 어, 인터넷에서 온도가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된다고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우리 온실 보일러, 그러니까 보일러가 아니지, 난방 저기 보면 밑에 테두리들이 빨대 같은 거 쭉 있는 게 저게 라지에이터 히터인데 전기 히터거든요. 히터인데, 어, 온실 설정 온도가 칠, 팔 도라 갖고 최근에 한 십 도 전후까지 떨어져도 얘네들도 뭐 적응하기 따라서 문제 없더라고요. 아주 잘 자라요. 멀쩡하게. 네. <laughs> 식물들이 생각보다 강하답니다. 호접란이 십팔 도지만 우리 온실에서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한 칠, 팔 도 정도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해봤는데 역시나 뭐 문제 없어요. 물론 온도 높여주면 좋겠지만. 그래서 얘네들이 너무 잘 자라가지고 유묘를 샀어요. 인터넷에서 보고 너무 예쁘다 싶었던 평소에 요거 포게티, 그 다음에 요거는 클라리네비움. <laughs> 네, 클라리네비움입니다. 네, 그래서 아, 요것들 유묘 뭐 만 원 주고 뭐 이렇게 한 개씩 산 적이 있었는데 삼천 원인가 뭐 몇천 원인가 하여튼간에 뭐 그렇게 해서 안스리움들을 여기다가 한번 키워보려고 허접하게 비닐로 한번 씌워봤습니다. 그럼 야간의 온도는 저거보다 조금 더 높을 것 같고 습도도 좀 좋을 것 같잖아요. 네, 습도 백 퍼센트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저기다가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야, 벌브 빵빵한 거 보세요, 여러분. 난초. 정말 이 맛에 와, 진짜 빵빵하다. 구슬 같다, 맞죠? 꽃대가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야, 아침에 와가지고 오늘은 어, 요렇게 코코가 놀고 있는 햇대 아래를 정리 좀 했어요. 이렇게 땅 좀 골았어요. 그냥 슥슥 고르면 되는데, 코코 안녕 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봐. 카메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겨드랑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여기 엄청 따끈따끈해요. <laughs> 아, 하지 말라고? 아이고, 오전에도 신나게 그냥 온실 바깥에서 그냥 말라고? 뭐 하면 안 되라고? 겨드랑이 한번 보여줘라. 코코 겨드랑이 한번 보여주세요 해라. 온실 마당에서 신나게 놀고 그냥 아주 앉아 뺑글뺑글 몇 바퀴를 돌고 <laughs> 운동 실컷 하고, 그자? 응. 네, 여기다가 상추 심으려고요. <laughs> 보니까 코코가 응아를 여기다가 하잖아요. 그러면 거름도 좋을 것 같고, 아니다, 똥 떨어지니까 상추 심으면 좀 그런가? 생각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laughs> 좌우가 여기다가 관엽 같은 거 땅바닥에다 키워다 심으려고요. 이게 어, 인근 온실 인근에서 소나무 가지 주워다가 이렇게 어, 세워봤는데, 여기에 이렇게 일전에 제가 삽수해둔, 네, 아, 아단소니를 여기다가 땅바닥에다 심었습니다. 아단소니 뿐만 아니라 이제 삽수해뒀던 뿌리 받았던 요거 에피프레놈도 여기다가 심었고요. 요쪽에다가도 에피프레놈을 이렇게 심었습니다. 봉 타고 쫙 올라가면 좋겠어요. 요거는 자란인데 <laughs> 네, 자란하고 아, 궁합이 맞을라나? 네, 에피프레놈이 쫙 올라가가지고 여기에 자동으로 그늘이 좀 되면 좋겠습니다. 몬스테라도 하도 잘 자라가지고 보고 아, 땅바닥에다 그냥 심어버릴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콧구멍도 나오고 겨울인데요. 온도가 낮은데도 또 이렇게 신엽이 이렇게 또 나왔네요. 이야, 진짜 잘 자라죠. 하... 관엽들, 저의 관엽들. 저는 요런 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빨간색 요런 거. 핑크 프린세스, 프린세스인가 뭐 그렇고. 타이 컨스트레이션. <laughs> 무지막지하게 자라는데 무지막지하게 꼬맹이 때부터 한번 무지막지하게 한번 키워보려고 네, 한번 구해봤습니다. 하, 요거는 플로리다 뷰티인데 무늬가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무늬가 나왔다가 사라졌다가 아주 역시 호물은 요물이라는 말이 네, 맞는 것 같아요. 하, 이렇게 봉 타는 필로덴드론들도 온실 기둥에다가 다 한번 봉 태워봐야 되겠습니다. 땅바닥에다 심어가지고. 음, 하... 오후 햇살 좋네요. 저기 해먹에 누워가지고 요즘에는 잘 쉬어요. <laughs> 근데 사실 온실 오면 일이 많아가지고 쉴 시간이 잘 없어요. 아침에 오면 이것저것 하고 분갈이 하고 둘러보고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네 점심 먹고 뭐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낮잠 정도 자는데 그때가 정말 힐링되고 일주일에 힘을 얻는 순간이랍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초대해가지고 여기 해먹에 한번 누워서 한번 주무셔보면 진짜 좋은데. <laughs> 네. 아, 해먹 체험장 이런 걸 한번 해봐야 되나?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이거는요, 좋은 분께 선물로 드릴 녀석이에요. 왈케리아나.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는데 가서 예쁜 꽃 피면 좋겠습니다. 음. 짜잔. 아, 지금 왈케리아나 시즌이라서 그런지 왈케리아나 꽃대들도 여기저기 엄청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 지금 보면은 뭐 요렇게 보세요. 꽃대들이, 꽃봉오리들이 이렇게 막 여기저기 막 올라와요. 이런 거 다 꽃봉오리예요. 이런 것들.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네. 이야, 뿌리 휘어가는 것 봐. 나무 휘어가는 것 봐. 멋있죠? 봄 되면 꽃 멋지게 필 것 같아요. 아, 짜잔. 뭐가 맞냐? <laughs> 아, 이야, 여기 보시면 호접란들도 꽃대가 여기저기 이렇게 막 올라와요. 꽃대 한번 보세요. 뿌리도 엄청 실하게 올라오고. 여기 온실 진짜 십 도까지 떨어지는데 어제는 칠 도, 칠 도 세팅해놨으니까 진짜 칠, 뭐 칠, 팔 도까지 떨어지거든요. 그래도 적응하기 나름이에요, 여러분. 낮에 햇볕 좀 보면 이렇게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답니다. 완전 건강하죠? 아, 좋다. 오, 어, 이거 보세요. 짜잔. 예쁘죠?
음, 이런데 깍지가 있어가지고 약 한번 쳤더니만 오늘 집에 가기 전에 약 한번 더 쳐야 되겠어요. 아, 시큰 잘 키우다가 한 방에 그냥 아주 완전. 이게 온실에 오고 나서부터는 개체수도 많이 늘었지만 뭔가 좀 해충들이 어, 생겨도 약 치면 되거든요. 총채나 뭐 응애 이런 것들은 온실에서가 집보다 오히려 관리하기가 편한데 깍지가 진짜 잘 안 돼요. 지금 보면 이렇게 만지면 후루룩 떨어지는 거 약 쳐가지고 음, 얘네들이 약해졌어요. 근데 여기 또 알이 남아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또 한번 쳐야 돼요. 가기 전에. 이거 다 깍지 자국이에요. 깍지가 앉았다가 만지니까 죽어가지고 <laughs> 으스러지고 후루룩 떨어지는데 먼지처럼. 네, 되게 아 완전 깍지가 덮었었던 녀석이에요. 하, 파피오도 한번 볼까요? 와, 파피오 꽃 핀 거 봐. 이야, 향기 폭탄 지고페탈리움 꽃대가 멋지게 올라오죠. 지고페탈리움 꽃대도 멋지게 올라오고. 아, 그다음에 요거 대형 음, 온시디움도 부작했는데 뿌리가 붙으니까 이렇게 좀 세력을 받아요. 벌브도 튼실해지고 꽃대도 이렇게 올라오고. 와, 요번에 올해 작품 나오겠다. <laughs> 아, 귀엽죠? 아, 너무 밝네. 밝기를 좀 낮춰볼까요? 됐다. 귀여운 녀석. 야, 여기도 꽃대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이 녀석은 뭐냐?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인정샷 한번 찍어줘야 되겠어, 이따가. 완전 귀엽죠? 아, 진짜 조그만 파피오예요. 이야, 밑에 한번 보세요. <laughs> 완전 귀여워요.
아, 꽃 지려고 하는 것들은 좀 잘라주고, 네, 왈케리아나의 정령화. 야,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왈케리아나들 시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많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비아타, 우와, 얼굴빵이 그냥 아주 완전 대단하죠. 하, 오늘은 오후에 여유롭게 여러분들과 화이네 온실을 둘러보았습니다. 이거는 세미알바 아니에요. 앨리스라고 하는 녀석인데, 네, 연분홍이에요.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주렁주렁 주렁주렁. 오, 이거 보세요. 스킨답서스가 어, 땅바닥에 막 기어당기는 것 중에 무늬가 좀 화려해서 잘라뒀더니만 얘는 꽤나 이 마블 같은 느낌이 연속적이네요. 얘는 다시 무지 같은 느낌인데 연속성이 별로 없어. <laughs> 이것도 다 땅바닥에 심어버려야 돼, 이런 것들. 음, 아, 석곡들 봄 되면은 아주 멋지게 필 것 같은데. 석곡 저기도 피고 있어요. 아, 수염 틸란 사이에서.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여유있게 온실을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많이 늘었죠? 왜 이렇게 쩝쩝거리지? <laughs> 네. 이게 빛이 한쪽으로 드니까 이게 밝기 조정이 어렵네요. 아, 이상 화이였습니다. 여러분들도요, 멋진 한 주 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